2022년 귀신 선생님과 또 다른 세계로 이제 인사드리게 된 남동윤 작가입니다. 만화를 즐겁게 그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번에 귀신 선생님과 또 다른 세계는 저희가 평소에 잊고 있던 아니면 놓치고 있던 뭐 그런 존재에 관한 이야기로 제가 구상한 세 가지의 존재는 저금통, 인형 이야기, 우산, 이렇게 세 가지를 정해서 그런 세계에 관한 이야기를 볼 수 있는 만화로 구성하였습니다. 첫 번째 에피소드 동전이 필요해는 저금통이 주인공인데 그 저금통 안에 그 안의 세계는 한 번도 누군가 그려본 사람은 없으니까 제가 거의 제일 처음으로 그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저금통 세계를 이제 그리게 되었고, 동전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요즘 사용되진 않지만 좀 친숙하게 느낄 것 같아서 이제 저금통 세계를 만들었습니다. 그 두 번째 이제 그 이상한 인형 나라의 보람이는 제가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좀 평소에 안 보던 풍경들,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보면서 생각을 하게 됐는데, 가장 그 동네에서 제 눈에 들어오게 됐던 거는 이제 길냥이, 길 고양이, 이제 동네 고양이들이었는데요. 이 고양이들이 어디서 왔을까 생각해 봤을 때 사실 유기묘들이 많았고, 사실 한때는 우리 소중한 가족이었는데 지금은 사실 길에서 힘들게 생활하는 소중한 생명들이니까, 근데 그 문제를 직접적으로 어린이 만화에 담기보다는 인형에 빗대서, 인형도 사실 가족이었는데 버려진 인형들이 많으니까 그 인형들로 이야기를 풀어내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 이야기, 집으로 가는 길은 우산이 수정의 도움을 요청해 집으로 가는 이야기거든요. 저도 우산을 많이 잃어버리는데 우산에게 감정이입을 해봤을 때 사실 사람 손에 잡혀 있는 거니까 사실 하늘로 날고 싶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그리고 가장 부러워하는 게 누굴까 생각했을 때 하늘을 날고 있는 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사실 우산이 새였다 이런 설정을 구상하게 되었고, 아이들이 이제 좀 자연에 대한 소중함, 숲에 대한 소중함도 느낄 수 있게 이제 설정을 했는데 무겁지 않은 만화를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.
귀신 선생님과 또 다른 세계에서 가장 공들인 장면은 그 보람이랑 끼리코가 같이 지하세계를 탈출하는 장면이 있는데요. 이 장면, 전통 인형시장, 이제 다양한 인형들이 많이 나오고 이제 그 지상까지 탈출하는 이 장면이 가장 정말 오래 걸린 작업인데, 제가 그동안에 아껴놨던 아이디어를 최대한 많이 집어넣었고, 이제 애들이 딱 이 장면에서 깨 같은 요소들을 좀 찾는 재미도 느낄 수 있고, 저만의 특징을 넣으려고, 만화적인 특징을 넣으려고 되게 공들였는데, 작업 시간만 거의 2주 정도 걸렸어요. 6페이지에. 그래서 볼 때마다 또 놓쳤던 장면도 찾을 수 있고, 네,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죄송하고 기다려주셔서, 그리고 작업하는 동안 제 홈페이지에 와서 빨리 다음 책 내달라고 이제 저를 응원해줬던 친구들한테 특히 너무나 고맙고, 진짜 3년 동안 저는 이제 작업실에만 있어서 사실 크게 불편한 건 없었는데, 여러분들은 진짜 학교 생활도 마스크를 쓰고 했어야 됐고, 밖에서 편하게 신나게 놀아야 되는 시기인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, 그 기간이. 그래서 그런 너무 답답한 마음들이 쌓였을 것 같은데, 이제 이번에 만든 귀신 선생님과 또 다른 세계가 조금이라도 위안이 됐으면, <laughs> 좀 그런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는 작은 부분이라도 됐으면 저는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 파이팅!